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에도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해하며 또 때로는 안주하며 순종하지 못하고 머물거릴 때가 많습니다. 언제 기다려야 하는지, 언제 나가야 하는지 분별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완전하게 인도하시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구름과 불기둥을 따라 날마다 믿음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주님의 평안을 부어주시고 자녀들에게는 믿음의 유산이 전해지게 하시며 우리의 교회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공동체로 더욱 세워지게 하옵소서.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문제보다 상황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며 더 큰 꿈을 꾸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같이 읽겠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의 가장 마지막 장인데요. 오늘 성경 통독 부분이 삼십칠 장에서부터 사십 장 말씀입니다. 이제 삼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성물들을 하나하나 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물들을 그의 이제 말씀에 따라서 하나하나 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또 진설병, 상, 등잔대, 분향단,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장에서는 성막 외부에 있는 또 기물들을 제작을 합니다. 번제단, 물두멍, 또 뜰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장에서는 제사장의 에봇, 예, 의복을 제작을 하고요. 흉패, 또 겉옷과 속옷, 광과 띠, 그리고 제사장의 머리, 패 등 제사장의 의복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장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모든 성막 기구와 의복을 완성하고 모세가 그것을 또 일일이 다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물들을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배치하고 기름을 다 바릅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론과 그 두 아들들도 의복을 다 갖춰 입고 하나하나 갖춰 입고 기름을 바릅니다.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분된다는 거죠. 따로 떼어 놓으셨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를 하십니다. 예, 여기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은 현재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오늘 중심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음, 삼십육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 다시 한번 여러분과 제가 교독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한번 보여주시고요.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종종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이제 신앙을 이제 해 나가려고 합니다. 신앙을 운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저도 어, 운전대를 맡겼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보면 내가 운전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했는데, 예, 제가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고 나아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을 끌어당겨서 <laughs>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 예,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순간에, 예, 부지불식간에, 예, 그게 바뀌어, 운전자가 바뀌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름과 불기둥으로 가게도 하시고 멈추게도 하셨습니다. 이 부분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는 멈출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움직이시지가, 움직이시지 않는데, 사인을 주시지 않는데, 신호를 주시지 않는데 이제 우리가 앞서가면 낭패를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어, 지금 성경 통독에서 창세기를 지나면서 또 그런 인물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어, 하나님의 신호가 아니었는데 예, 두 번 이동해서 아내 두 번 팔아먹고 예, 또 아, 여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가졌죠. 그게 시작이 돼서 굉장한 또 스트레스를 받고, 또 신기한 것은 또 이삭도 그대로 또 아버지의 그걸 닮아가지고 전철을 밟습니다. 리브가의 관계 가운데 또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갖습니다. 또 모세도 혈기를 누르지 못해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있, 있었죠. 다윗도 하나님의 어, 신호가 없었는데 예, 그런 순간에 또 밧세바를 범하고 예, 음, 그런 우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신호가 없을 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결정해야 할 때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움직일 때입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이스라엘은 즉시 움직였습니다. 또 멈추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신호가 올 때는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우리는 때로는 안전한 곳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예, 계속 우리가 있던 곳에 머물고 싶습니다. 어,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부르시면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머무르고 싶은 곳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여야 합니다. 어, 그럴 때는 익숙한 환경에서 떠나야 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해야 할 때, 또 혹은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바로 그 때입니다. 세 번째는 멈춤과 움직임의 균형입니다. 예, 우리는 한쪽으로 치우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나에게 익숙한 패턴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급해서 하나님보다 앞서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너무 신중해서 아무것도 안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때를 잘 아는 것이겠죠. 그래서 멈출 때와 움직일 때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기다림의 모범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삼십 년을 기다리셨고 또 첫 기적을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보이셨죠. 예, 그때 이제 어머니가 마리아가 아우 예수야, 이 잔칫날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예수님께서 왜 그걸 저에게 지금 말씀하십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예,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예, 철저히 움직이셨습니다. 또 때가 되자 나를 잡아가라 라고 하면서 그냥 끌려가셨죠. 예. 음, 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준비된 후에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해야 합니다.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멈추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멈추라고 하시는 영역은 무엇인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때지, 때가 되지 않았는데 결정한 것이 있는지, 섣불리 나서지 말아야 할 관계나 일이 있는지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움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또 주저하고 있는 도전이 있는지, 안주하고 있는 그런 부분은 없는지, 나의 신앙에서 또 벗어나야 할 부분은 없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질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내 삶에서 하나님의 신호, 구름과 불기둥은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나? 라는 질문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기도밖에는 없겠죠. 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실마리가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고 지혜가 있습니다. 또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확신이 있고, 말씀 속에서 주시는 감동이 있고, 혹은 찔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갈 수도 있고 멈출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공동체가 주는 신호입니다. 어, 이번 필리핀 단교 선교를 갔을 때 두 차로 이동을 했습니다. 한 차에는 자연스럽게 영피플들이 모였고요. 한 차에는 자연스럽게 올드피플이 탔습니다. 저는 어디 탔을까요? <laughs> 네, 저는 올드 피플이 타는 차에 <laughs> 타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미령 선교사님과 이제 같이 이동을 했는데, 이제 차에서 이동하면서 목사님과 또, 어, 신미령 선교사님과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권유를 하시는 거죠. 어, 언제 들어오셨어요? 한국에? 그러니까 신미령 선교사님이 한 육, 칠 년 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또 대화하는 중에, 아, 그런데 계속 이렇게 어, 필리핀에 있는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또 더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또 필리핀에서 사역을 하시려면 건강도 챙기셔야 되고 또 휴식도 취하셔야 되는데 꼭 계속 이렇게 있는 것만이 잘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제 권면을 해주시고, 또 나와서 건강검진도 좀 받으시고 이렇게 자신을 돌보기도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권면을 하셨죠. 또 신미령 선교사님도 또 그 말씀을, 그 이야기를 잘 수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믿음의 공동체가 주는 신호입니다. 예, 목사님을 통해서 또 말씀을 하시고 또 그래서 육, 칠 년 만에 멈추고 나오실 수 있는, 또 움직이실 수 있는 선택을 하시게 어, 되시는 장면을 또 제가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날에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구름과 불기둥이 되어서 인도를 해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예, 앞서 보셨던 것처럼 우리가 할 일은 예, 성막을 통해 임재하셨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거룩하게 우리를 예, 따로 떼놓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욱더 거룩하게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작은 것, 부부 관계 안에서의 말 한마디, 자녀 관계에서의도 말 한마디, 교통법규, 작은 것들도 내가 참는다도 좋지만 인격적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모든 관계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왜냐하면 내가 참는 것은 한계가 있고, 예, 그게 결국은 백 번 참다가 도루묵이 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예, 계속해서 분명히 그것이 다릅니다. 내가 참는 것과 예수님과 동행함으로써 성령님과 함께함으로써 그것을 따라가는 것과 멈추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에 계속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나아가고 머물면 기다리는 성숙한 신앙으로, 신앙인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릴 줄 아는 예, 멈춤의 때를 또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보이면 즉시 순종하는, 움직일 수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또 이 두 가지를 분별하며 균형을 이루고 성숙한 신앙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구름과 불기둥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